MBTI 소개팅 한번 해볼게요. 소개팅이 마무리된 후 이번에도 어김없이 모리백에서 연락이 왔다. 지주야, 어때 어때? 이번에 어땠어? 아 빨리. 아 좀 왜 이렇게 재촉해. 공급하니까 그렇지. 그래서 이번에 소개팅은 잘 맞았어? 나름 괜찮았어. 이 소개팅도 나름 하다 보니 노하우가 생기는 듯? 와, 그거 잘 됐네. 너 소개팅이 잘 맞는 체질인가 봐. 그런가? 그러면 다음 사람도 걱정 없겠다. 안 그래도 이 사람은 좀 걱정이 됐거든. 내가 만나본 적 있는 사람이긴 한데 소개팅 절대 안 하는 타입이라. 그래? 누군데? INFJ야. 눈치 빠르고 공감 잘하는 유형이야. 그런데 왜 말을 하다 말아? 그게 이 유형은 딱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 아니다. 그냥 일단 직접 만나봐. 이 사람한테는 여러 얼굴이 있거든. 뭐? 그런 사람이 어딨어? 지킬 앤 하이드라도 소개해주려고? 거짓말 아니야. 만나보면 안다니까? 아무튼 잘해봐. 모리번 또 자기 할 말만 늘어놓고 사라졌다.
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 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 그 여자들 다 내 거니까.
Let's get it! 이젠 따지기도 지친다. 아무튼 내가 아는 사람이라니 누구지? 다음날 점심. 이분은 먼저 연락은 안 하는구나. 그럼 내가 보내야겠지? 어제 모리비가 주고 간 연락처가 있었다. 나는 휴대폰을 켜서 소개녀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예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 빠르게 답장이 돌아왔다. 안녕하세요, 지주씨. 윤희에게! 지난번에 한번 뵀었는데 이렇게 다시 연락드리네요. 아, 이윤희입니다. <laughs> 이 사람은? 저번에 모임 나갔을 때 잠깐 봤던 사람이잖아. 프사를 자세히 들여보자 기억이 떠올랐다. 얼마 전 친구들 모임 놀러 갔을 때 고향 친구라며 잠깐 인사를 나누었던 사람이었다. 되게 조용해 보였는데 이런 사람이 지킬 앤 하이드라고? 과몰입 나 놀리려고 뻥친 거 아니야? 지주씨, 이거 자료 30분 안에 올려줘요. 모리비한테 따지려고 하는데 과장님이 재촉하는 소리가 들렸다. 네? 아, 네. 갑자기 30분 아니라고? 소개녀랑 인사할 시간도 없겠네. 근데 이미 읽었는데 어떡하지? 바쁘다고 말해두자. 바빠도 답장을 해놔야지. 일심이 예의 없게 보일 수도 있잖아. 미리 설명해놔야 나중에 서로 기분 나쁠 일 없지. 고민하는 사이 과장의 닥달은 더 심해졌고 나는 일단 소개팅녀에게 다급하게 답장을 보냈다. 안녕하세요, 윤희씨. 근데 제가 지금 좀 바빠서 이따 퇴근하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이고, 힘드시겠다. 걱정 마시고 편하실 때 지주씨 답장 주세요. 윤희에게서는 바로 답이 왔다. 덕분에 나는 마음 편히 업무에 집중할 수 있었다. 3시간 뒤. 생각보다 엄청 늦어졌잖아. 맞다, 윤희 씨한테 연락부터 해야지. 나는 서둘러 휴대폰을 다시 꺼내 소개팅녀에게 답장을 보냈다. 저 이제 끝났어요, 윤희 씨. 많이 기다리셨죠? 너무 늦어서 죄송해요. 고생 많으셨어요. 저도 다른 일 보고 있었으니 미안해 하실 필요 없어요.
지주씨가 미리 말씀해 주신 덕분이에요. 감사해요. 오히려 고맙다는 말을 들을 줄은 몰랐는데 왠지 좀 쑥스럽네. 내 민망한 기분을 읽기라도 한 듯 윤희가 먼저 화제를 돌렸다. 참, 혹시 이번 주 토요일 점심쯤에 시간 괜찮으세요? 저는 다 괜찮으니 어려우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아, 아니에요. 저도 토요일에 괜찮아요. 오, 좋아요. 그럼 토요일에 만날까요? 네, 좋아요. 위치는 여의도 쪽 괜찮으세요? 저희 중간쯤인 것 같아서요. 네, 좋아요. 그럼 제가 식당 좀 찾아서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해요. 어디 보자. 여의도 맛집. 검색을 해보니 다양한 식당이 나왔다. 뭘 좋아하시려나? 뭘 좋아하냐고 물어본다. 일단 약속 장소랑 가까운 곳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윤희 씨 어떤 메뉴 좋아하세요? 아니야? 저 다 괜찮긴 한데 지주 씨는요? 저도요. 그래서 윤희 씨 좋아하는 거 먹으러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두 사람 다 결정을 내리지 못하자 결국 윤희가 나서서 아무 곳이나 골랐다. 그럼 점심시간이니까 간단히 샌드위치는 어때요? 여의도에 제가 가봤던 브런치 카페가 있거든요. 괜찮으시다면요? 네, 좋아요. 그럼 제가 저기 예약해 둘게요. 네, 감사해요. 덕분에 웨이팅 안 하겠네요. 와, 친절하시다. 그렇게 식사 메뉴가 결정이 된 후 윤희의 답은 조금씩 느려지기 시작했다. 답장이 느려지네. 대화하기 좀 어색한가? 서로 알아갈 겸 차라리 내가 대화를 이끌어볼까? 대화를 이끌어본다. 참, 그러고 보니 윤희 씨 되게 꼼꼼하신 성격 같아요. 평소에도 친구분들을 잘 챙기시는 편이죠? 네, 그런 편이에요. 제 친구들한테는 아무리 퍼줘도 아깝지가 않거든요. 지주 씨가 보시기에도 제가 사서 고생하는 편인 것 같죠? 아니에요. 좋아 보여요. 엄청 특별한 분들인가 봐요. 네, 맞아요. 제가 가장 아끼는 친구들이에요. 사실 저는 상처받으면 마음을 닫아버리는 편인데 그 친구는 거짓말도 절대로 안 하고 제 기분도 늘 신경 써주면서 남일도 자기 일처럼 발벗고 나서는 착한 애들이거든요. 새벽 내내 열심히 대답해주는 그녀를 보며 조금씩 친해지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다. 그렇게 토요일 무사히 소개녀와의 약속 날짜가 다가왔다. 하지만 으악! 졸다가 지하철을 잘못 내렸네? 초조하게 다시 지하철을 기다리는데 때마침 윤희에게서 <laughs> 카톡이 왔다. 지주씨, 어디쯤 오고 계세요? 저는 여기 1번 출구 쪽에 있어요. 헉, 벌써요? 큰일 났다. 여기서 돌아가려면 꽤 걸릴 텐데 어떡하지? 솔직하게 늦는다고 털어놔야지, 자식아. 윤희씨, 죄송한데요. 저 좀 늦을 것 같아요. 오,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아, 그게 별일은 아니고 제가 <laughs> 너무 피곤해서 졸다가 내릴 역을 놓쳐서요. 아하, 그러시군요. 많이 놀라셨겠어요. 예약 시간은 조금 미뤄둘 테니 걱정 마시고 천천히 오세요. 네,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저한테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인걸요. 그는 정말로 별일 아니라는 듯 예약 시간을 바꾼 캡처까지 보내며 나를 안심시켰다. 다행이다. 화 안 내시네. 이해심이 좋은 것 같아, 이 사람. 그 후 나는 최대한 빨리 약속 장소로 향했고 드디어 그녀를 만나게 된 순간이 되었다. 멀리서 깔끔한 재킷 차림의 여자가 웃으며 나에게 손을 흔들었다. 지주씨 이쪽이에요. 죄송해요. 제가 많이 늦었죠? 아니에요. 별로 안 기다렸어요. 그럼 갈까요? 식당으로 향하는 동안 윤희는 이야기가 끊기지 않게 계속 말을 걸었다.
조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낯은 안 가리는 편인가? 그런데 왜 소개팅을 절대 안 한다고 한 거지? 윤희 씨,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소개팅 잘 안 받으신다고 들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나오신 거예요? 아, 네. 제가 원래 친해지려면 사람을 오래 두고 보는 편인데 저번에 지주씨 봤을 때 뭔가 자꾸 눈에 띄셨거든요. 지주씨랑 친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으로 용기 내봤어요. 저랑 친해지고 싶었다고요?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런 얘기는 처음 들어보는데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에요. 지주씨 정말 멋있는 분 같았어요. 좀 창피하지만 진심이에요. 쑥스러운 듯 시선을 피하는 그녀의 모습이 어쩐지 조금 귀엽게 느껴질 때였다? 맞다. 전에도 친구랑 이 근처 식당 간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요. 그쪽 골목 카페에 파는 디저트가, 아, 요거트는 좋아하세요? 제가 추천하는 가게가 있는데, 와, 뭔가 흐름은 있는 것 같은데 대화 주제가 휙휙 바뀌는구나. 좀 산만하다. <laughs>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한 가지에 집중하면 좋겠는데. 아, 미안해요. 이런 얘기 너무 TMI였죠? 아니요, 꼭 그런 건 아닌데. 윤희는 내 마음을 읽은 듯 사과하며 입을 닫았고 식당에 도착할 때까지 거의 말이 없어서. 잠시 뒤 우리는 조용한 분위기의 브런치 카페에 도착했다. 미리 예약해둔 창가석에 앉자 직원이 메뉴판을 가져왔다. 와, 메뉴가 되게 많다. 그러게요. 찾아보신 손님들 취향을 다 모아놓은 가게로 유명하더라고요. 비건 메뉴들도 많고요. 비건 요리요? 네, 지주씨는 어떤 거 드실래요? 저는 대표 인기 메뉴를 고른다. 와, 저는 여기 대표 메뉴로 할게요. 이건 치즈랑 베이컨이 잔뜩 들어가서 대박 맛있을 것 같아요. 오, 그런 취향이시구나. 저는 이걸로 할게요. 얼마 전부터 채식을 시작해서. 윤희는 상투적인 반응만 보인 뒤 별다른 말 없이 비건 샌드위치를 골랐다. 음식 고를 때 꼼꼼하게 따져보는 편인가 봐. 나랑은 좀 다르네. 그나저나 채식하는 것도 그렇고 윤희 씨는 원래 이런 쪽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네, 맞아요. 제 직업이 작가라서요. 자료조사를 하다 보니 이것저것 접하는 칼럼들이 많은데 환경 파괴로 고통받고 있는 동물들을 보면 마음이 정말 아프더라고요. 언젠가는 인류가 그걸 고스란히 돌려밟게 될 텐데 말이에요. 오, 조용해 보였는데 깊은 얘기가 나오면 말이 많아지는 타입이구나. 윤희는 곧 진심으로 안타까운 얼굴로 인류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늘어놓았다. 미래엔 정말 어떻게 될지 걱정이에요. 아, 죄송해요. 너무 저만 떠들었죠? 역시 이런 자리에 무거운 이야기는 좀 그렇죠? 좀 어려운 문제긴 하네요. 거기다 결국 인재니 뭐니 하면서 인간이 나쁘다는 이 얘기만 늘어놓고 있잖아? 소개팅에서 이런 머리 아픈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아. 아, 그러셨구나. 그럼 그냥 다른 얘기 하죠. 참, 이번 주말에는 뭐 하실 거예요? 아, 저는 ESTJ 레이디와 드라이브 할 거예요. <laughs> 다행히 그 후로 가벼운 대화가 이어졌지만 그때마다 윤희의 대답은 영혼이 없어 보였다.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기 좀 어렵다. 친절하고 착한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냉정한 면도 있는 것 같고 아까 모리비 말처럼 가면이 여러 개인 것 같아. 내가 신기해하고 있는 사이 곧 직원이 주문한 요리를 테이블로 내왔다. 윤희와 덩달아 고민을 많이 했던 탓인지 먹음직스러운 샌드위치를 보자 저절로 군침이 흘렀다. 와, 대박. 여기 샌드위치 퀄리티 진짜 예술이네요. 하하, 지주씨 배 많이 고프셨구나. 아무튼 오늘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회사 일이 많아서 고생하셨을 텐데. 에이, 대한민국 직장인이 다 그렇죠. 아니에요. 그래서 더 대단한걸요. 저는 프리랜서로 오래 일해서 그런지 지주씨처럼 여러 사람이랑 같이 일하는 분들 보면 신기해요. 저도 얼마 전에 아는 분이 회사에 들어오는 걸 제안하셨는데 그렇지 않아도 이쪽 일은 좀 불안정해서 작가 일을 계속해도 될지 걱정이 됐었거든요. 직장에 들어가는 게 좋을지 고민이라는 거구나. 그럼, 저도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이해돼요. 저 같아도 그런 상황에 놓이면 엄청 고민될 것 같아요. 지주 씨도요? 네. 아무래도 미래가 걸린 일이니까 신중히 고민한 뒤에 정해야죠. 네, 좀 더 고민해 볼게요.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요, 지주씨. 윤희는 고마움을 표하며 웃어 보였지만 <laughs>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답답한 얼굴이었다. 그러고 보니 이 사람은 내가 무슨 말을 하든 거의 다 웃어주네. 원래 그냥 잘 웃는 사람인가? 왜 그러세요? 내가 빤히 바라보는 걸 눈치챘는지 윤희는 조심스럽게 물어왔다. 아니요, 그냥 윤희 씨는 되게 웃음이 많으신 것 같아서요. 아, 아, 그런 말 자주 들어요. 별말 안 해도 잘 웃어주셔서 남자들이 많이 오해할 것 같은데, 그쵸? 아, 뭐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네요. 순간 내 말이 기분이 상한 것처럼 윤희의 표정이 살짝 어두워졌다. 어떡하지? 왠지 말실수한 것 같은데. 하지만 그 사실을 눈치챘을 때 그녀는 이미 다시 아무렇지 않게 식사를 하고 있었다. 겉보기엔 크게 신경 쓰지 않은 것 같은데 어쩌지? 다시 얘기를 꺼내기도 민망한데 지금이라도 사과하는 게 나을까? 역시 마음에 걸려. 지금이라도 사과하자. 찝찝한 상태로 소개팅을 계속할 수는 없었다. 나는 사과하기로 마음먹고 윤희를 불렀다. 윤희 씨, 좀 전에 저 때문에 기분 상하셨죠? 죄송해요. 네? 아무래도 제가 말을 잘못한 것 같아서요. 근데 저 진짜 나쁜 뜻으로 말한 거 아니고 보기 좋다는 뜻에서 한 말이었어요. 워낙 웃는 게 예쁘셔서. 아, 정말요? 칭찬하신 거였구나. 사실 좀 걱정됐거든요. 진짜로 오해하셨을까 봐. 그래도 지금은 지주 씨한테 예쁘다는 말 들으니까 좋네요. 다행히 사과에 기분이 풀린 듯 윤희의 표정은 금세 밝아졌다. 에? 나 INFJ에게 좋은 사람이라고 자꾸? 모르겠네. 식사를 마친 뒤 가게를 막 나서자 보이는 건 다양한 패션 아이템들이 늘어선 편집샵이었다. 어? 저거 요즘 유행하는 수목시계잖아. 가까이 가서 보고 싶었지만 소개팅녀를 멋대로 끌고 데려가기는 미안했다. 결국 그냥 체념하고 지나치려는데 윤희가 불쑥 편집샵을 가리켰다. 어? 저거 요즘 인기 있는 시계네요? 와, 진짜 예쁘다. 저도 이거 좋아하는데. 지주씨만 괜찮으면 잠깐 구경하고 갈래요? 헐, 진짜요?
근데 윤희 씨도 이걸 좋아한다고? 좀 전에 별로 관심 없어 보였는데? 설마 내가 쳐다보고 있던 걸 눈치채고 연기하는 거 아니야? 진짜 그런 거라면 좀 귀여운데? 직접 물어보면 내가 거절할까봐 일부러 저렇게 돌려서 물어보는 거잖아. 어쨌든 관심 있던 시계를 보러 가자는데 거절할 이유는 없었다. 우린 곡장 편집샵으로 들어갔고 만족스럽게 구경을 마친 뒤 다시 밖으로 나왔다. 와, 진짜 구경할 게 많네요. 다음에 또 오죠, 여기. 그럼 좋죠. 그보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이제 뭘 해볼까요? 그럼 산책은 어때요? 소화도 시킬 겸 잠깐 산책하러 가는 건 어때요? 마침 날씨도 좋으니깐요. 와, 너무 좋은데요? 지수씨 완전 센스 있다. 저도 사실 사람 많은 곳은 안 좋아하거든요. 헐, 저도요. 잘됐다. 마침 저쪽이 한강이니까 저쪽에서 가서 좀 걸을까요? 좋아요. 나는 신이 나서 대답하며 윤인을 따라 한강으로 향했다. 와, 날씨 진짜 좋다. 한강 오길 잘한 것 같네요. 와, 그러게요. 어? 함께 한강을 따라 걷던 우리는 익숙한 노래가 들려 걸음을 멈췄다. 와, 이거 라라랜드 OST인데? 저쪽에서 버스킹 하나 봐요. 저 이 영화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도 듣고 싶은데 잠깐 앉았다 갈까요? 너무 좋죠. 연주 중인 인디 밴드의 근처에 때마침 앉기 좋은 벤치가 보였다. 벤치에 앉자 듣기 좋은 음악과 함께 한강의 넓은 풍경이 한눈에 들어왔다. 와, 이 노래 아세요? 이 영화 마지막에 나오는 노래인데 주인공 둘이 헤어졌다가 몇 년 만에 재회하는 장면이거든요. 오, 그걸 다 기억하세요? 네, 저는 그 장면 제일 좋아했거든요. 원래 그런 감동적인 영화를 보면 끝나고도 여운이 너무 많이 남아서 크레딧 다 올라갈 때까지 못 일어나는 편이에요. 좀 특이하죠? 공감 가요? 저도 슬픈 영화 한번 보고 나면 그날은 하루 종일 다른 일은 못 하거든요. 와, 저도요. 이 영화를 볼 때도 저도 모르게 울컥했다니까요. 그 정도면 울컥이 아니라 그냥 운 거 아니에요? 노코멘트 할게요. 아무튼 우리 취향이 꽤 비슷하네요. 지주씨 같은 분이랑 있으면 하루 종일 재밌을 것 같아요. 진심인 듯 눈을 빛내는 윤희를 보자 어쩐지 마음이 간질거렸다. 그 사이 노래는 몇 번이나 바뀌었고 어느새 윤희는 잔뜩 몰입한 듯 뜬금없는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 시작했다. 근데 궁금하지 않아요? 원래 로맨스 영화에서는 헤어졌다가 다시 연인이 되면서 끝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무래도 그렇죠. 지주씨가 만약 영화 주인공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 영화에서처럼 그 사람한테 다시 돌아갈 건가요? 사랑을 선택할 거예요. 저는 역시 사랑을 선택할 것 같아요. 내 인생에서 가장 사랑했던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건 엄청난 기적이니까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 같아요. 그렇군요. 사실 저랑은 생각이 다른 것 같은데 지주씨 말도 이해가요. 영화 얘기로 시간을 보내는 동안 어느덧 버스킹은 마지막 연주에 접어들고 있었다. 해가 지니까 좀 쌀쌀하네. 그때 윤희가 갑자기 일어나 어디론가 다 향하더니 따뜻한 캔커피를 들고 돌아왔다. 지주씨, 이거 마실래요? 어?
이거 저 주려고 저기까지 다녀오신 거예요? 저쪽에 마침 자판기가 보여서요. 안 그래도 식당에서도 좀 추워하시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됐던 참인데 잘 됐죠. 와, 감사해요. 그런데 식당에서부터 계속 보고 계셨구나. 되게 다정하시다. 내가 추워하는 거 계속 신경 쓰셨다는 거잖아. 게다가 엄청 부담 없이 권하셔서 받는데도 마음이 편하네. 어쨌든 그녀가 건넨 커피를 손에 쥐자 따뜻함에 마음이 놓인 건 사실이었다. 나름대로 즐거운 분위기 속에 대화를 이어나가는데 문득 지갑을 떨어뜨린 취객이 눈에 들어왔다. 저 사람 취해서 지갑 떨어지는 거 모르는 것 같아. 근데 지금 딱 좋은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은데 어떡하지? 둘만의 <laughs> 시간에 집중하자. <laughs> 괜히 분위기 깨고 싶지 않아. 어차피 한강이라 다른 사람도 많고 굳이 내가 가지 않아도 되겠지. 지주씨, 뭘 보시는... 잠깐만요. 하지만 윤희도 <laughs> 곧 취객을 발견한 듯 바로 그가 있는 곳으로 달려가 버렸다. 잠시 뒤 지갑을 돌려주고 돌아온 윤희는 나에게 좀 <laughs> 실망한 기색이었다. 아, 윤희 씨 그게 저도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윤희 씨가 먼저 가셨어. 그럴 수 있죠. 저분도 별일 없어서 다행이네요. 이런 데서 지갑 잃어버리면 찾기 힘들었을 텐데. 나는 어떻게든 변명해보려 했지만 그녀에게는 어떤 거짓말도 통하지 <laughs> 않는 것 같았다. 그렇게 지갑 소동이 끝난 뒤 늦은 시각에 한강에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 있었다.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네, 그러게요. 어쩐지 윤희가 <laughs> 아까보다 훨씬 반응이 늦었다. 그러고 보니 말도 더 적어진 것 같은데 왜 이러지? 지주씨, 근데 피곤하진 않으세요? 내일도 일정 있으실 텐데. 아, 저는 네, 좀 피곤하네요. <laughs> 맞아요. 조금 피곤하긴 해요. 내일 일정도 있으니 이제 집에 가서 쉬어야겠네요. 오늘 재밌었어요, 윤희씨. 네, 저도 오랜만에 재밌었어요. 헤어질 시간이 되었는데 윤희는 어쩐지 더 힘이 나는 것처럼 보였다. 그렇게 헤어질 시간은 다가왔고 나는 윤희를 역 근처까지 바래다 주었다. 와, 오늘 진짜 좋았다. 윤희 씨랑 다음에 또 보고 싶은데 애프터 신청할까? <laughs> 일단 약속부터 잡자. 윤희 씨, 혹시 다음 주에도 시간 괜찮으세요? 다음 주요? 네, 다음 주에 영화 전시회가 있는데 그쪽 일을 하는 친구한테 마침 티켓을 2장 받았거든요. 사실 혼자 가기가 좀 그랬는데 아까 얘기한 라라랜드 전시도 있다고 해서 윤희 씨랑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바쁘시면 거절하셔도 되고요. 나는 그녀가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스럽게 약속을 제안했다. 점점점. 아, 그게 저는 그냥 선약이 있어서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당신 그냥 아니 다음 주밖에 말 안 했거든요? 언제 만나자고 말 안 했거든요? 그러시구나. 그럼 어쩔 수 없죠 뭐. 선약이라고 돌려 말했지만 명백한 거절의 표현이 <laughs> 느껴졌다. 그래도 먼저 제안해 주신 건 감사해요. 지주씨랑 같이 전시회에 못 가는 건 아쉽긴 해도 다음에 기회가 있겠죠. 네.
비록 거절당했지만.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윤희 씨도요. 우리는 여느 평범한 소개팅 남녀요? 여여잖아요. 훈훈하게, 훈훈하게 헤어졌지만 집으로 돌아가서는 걸음에는 서로 미련이 없었다. 윤희 씨가 말한 다음은 없을 거란 걸 우린 어렴풋이 알고 있었으니까. <laughs> 안 되겠다. 윤희에게. 당신은 <laughs> 그곳에서 잘 지내고 있나요? <laughs> 나도 가끔 네 생각을 해. <laughs> 나도 가끔 네 꿈을 꿔 이거요? 다음에 만난다면 그때는 <laughs> 지갑을 <laughs> 꼭 줍겠어요. <laughs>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laughs> 못 본 척하지 않겠어요. 그럼 그곳에서도 꼭 행복하게 지내세요. <laughs> 아, 잘 가요, 윤희 씨. <laughs> 그 다음엔 T인 여라는데? 그렇게 INFJ를 만나고 돌아온 다음날 과음몰입에게서는 어김없이 확인 연락이 왔다. 지주야, 어땠어? 이번에 만난 상대는 너하고 잘 맞을 것 같아? 그게 <laughs> 잘, 잘 모르겠어. <laughs> 잘 맞는 부분이 있는데 아닌 부분도 있고. <laughs> 아직은 확신이 안 서네. 뭐 아무래도 너는 잘 맞는 상대를 만나고 싶은 거니까 신중해야겠지. 그럼 바로 다음 상대로 넘어가자. 근데 진짜로 16명 모두 다 만나보는 거야? 당연하지. 이번에 만날 유형은 ISTP야. 은근히 희귀한 유형이지. 지금은 대학원에서 공부 중인 사람인데 책장에 있는 백과사전 알지? 그런 사람이야?
잠깐만.
구독해.